안녕하세요, 호돌이 호순이 여러분. 오늘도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저 혼자, 왜냐면 저희가 한꺼번에 여러 편을 찍기 때문에 한 번 안 온 김영석 셰프는 계속 안 온다. 한 달 정도 안 올 수도 있어요. 그게 이제 뭐 사이가 안 좋아지거나 그런 게 아니고 한 번 안 온 게 한 달 정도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오늘도 이제 여름에 많이 먹는 반찬 중에 오이가 있죠. 오이가 있는데 오늘은 그냥 오이를 한번 볶아 보려고요. 오이를 근데 그냥 볶을 수는 없고 한번 이제 소금에 절였다가 물기를 꽉 짜고 그거를 살짝 마늘, 고춧가루, 들기름 이런 식으로 볶아서 하는 건데 저도 안 해봤어요. 맛이 <laughs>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예상은 가요. 이렇게 해놓으면 오이지처럼 꼬득거리는 느낌도 있을 것 같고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끝에 쪽에 진한 부분은 이렇게 깎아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 쓴맛이 나고 뜰거든요. 이 돌기 같은 경우는 소금으로 문질문질해서 닦아주든 아니면 돌기를 칼로 도려내든. 근데 이제 이 반대쪽은 그렇게 쓴맛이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괜찮으니까 이 정도로 하고 칼을 싹 이렇게 보이시죠? 이제 이 돌기 부분이 떨어져 나가요. 이 정도 느낌. 그 다음에 오이를 절반 썰어 준 다음에 숟가락 끝으로 씨를 한번 긁어주세요. 이 씨가 있으면 수분이 많기 때문에 씨에 오늘 생각하는 볶음에 꼬득거리는 식감을 살리기 힘들기 때문에 한번 씨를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씨를 발라주시고 오이를 약간 두툼하게, 너무 잘면은 이제 한번 절이고 그 다음에 볶을 거기 때문에 너무 얇으면 안 되고 한 이 정도 두께, 딱 씹었을 때 아, 식감 좋다, 이 정도 느낌으로. 자, 그래서 오이를 소금에 한번 절여 보겠습니다. 3스푼 정도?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은 한 소금을 많이 넣었기 때문에 5분 정도만 절여도 돼요. 그리고 이제 오이가 절여지는 동안 홍고추, 이게 오이가 파랗기만 하니까 이런 좀 색감을 주는 게 뭐 고춧가루도 들어가지만 홍고추가 좀 들어가면 약간 또 맛깔져 보이고, 없으면 뭐 생략하셔도 돼요. 사실 홍고추만 따로 이렇게 가정에서 많이 안 쓰니까. 제가 이제 오이 무침을 다 한 다음에 라면을 하나 준비했는데 김혜자 선생님의 그래 이 맛이야 라면입니다. 이게 어디서 파냐면 GS25에서만 팔거든요. 마트에도 없어요. 없는데 이게 왜 재밌냐면 김혜자 선생님이 원래 쇠고기 다시다 모델이었잖아. 근데 이게 어디서 나왔냐면 팔도에서 나왔단 말이야. 왕뚜껑.
옛날 모델 하던 시절에 이 모습이 딱 나온다고. 근데 더 재밌는 거는 뜯어볼게요. 분말 스프, 건더기 스프가 있는데 다시다가 스틱으로 하나가 그대로 들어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과연 맛있을까 궁금해서 이게 오늘 이제 저 오이 볶음을 반찬 삼아서 한번 먹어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또 원래 맛을 알고서 다시다를 넣기 전 맛이랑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를 봐야 될 것 같아서 이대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물을 부어 놓고 볶은 다음에 먹으면 되는 거지. 이게 좀 짤 수가 있어요. 소금에 빨리 절이려고 한 거기 때문에 물로 이렇게 해서 헹궈주면은 짠맛이 빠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그러면 여기다 물을 붓고 라면을 다시다를 넣기 전 맛하고 비교 한번 해볼게요. 부었어. 그리고 이제 오이를 물로만 살짝 한 다음에 꽉 짜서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팬에 불을 켜고 일단 이 후라이팬에 식용유 1큰술 두르고 이제 마늘 1스푼 해서 그냥 볶아줄게요. 마늘이 어느 정도 이제 향이 날 정도로 볶다가 그래도 이제 감칠맛이 있어야 되니까 참치액 하나, 고춧가루도 1스푼이에요. 약간 확실히 좀 빨개지니까 더 맛있어 보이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들기름 하나, 그리고 썰어 놓은 홍고추를 이렇게 그냥 이 정도로 볶아서, 이거는 이제 나중에 차게 드셔도 되는 거예요. 따뜻하게 먹기보다는 차게 먹어야 더 이제, 와, 오이 3개면은 라면을 일단 다시다 넣기 전 느낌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거 간을 맞췄네. 심심해. 심심하니까 이 다시다를 한번 한 봉을 그대로. 근데 생각보다 많지는 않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실험적인 방식인데 다시다의 역할이 어느 정도인지를 보여주고 싶었던 거야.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렇게 라면 해갖고 오이 볶음 이렇게 해서 그냥 이거 식으면 괜찮을 것 같다. 약간 오이지 느낌도 있고 국물이 진짜 그래 이 맛이야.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여름 반찬으로 오이 3개면 이렇게 푸짐하게 절이는 시간도 짧고 손이 계속 가요, 오이가. 라면에 곁들여 드셔도 좋고, 그냥 찬물에 이제 밥맛 없어서 물 말아 먹을 때, 그럴 때 이거 좀 차게 해서 놔뒀다가 이렇게 먹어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고 응원의 글 욕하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